자, 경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KT의 승리 여하에 따라서 마지막 세트가 될 수도 있다 보니까 자, 그만큼 중요한 상황에서 자, 브리온, 브리온, 브리온!
이거 확정kill이죠 이러면.
아! 이거 안 괜찮은 거잖아요.
아니 그리고 위치가 지금 아니
네.
그렇죠.
어?
아, 잠시만요. 리신 2kill 스타트예요 지금.
시작하자마자 이거 비상 아닙니까?
초비상이죠.
아, 초비상.
네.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빌어도 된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케이틀린 바드가 라인 밀어 넣었습니다. 더군다나
공을 오.
이거 예.
예.
캐스팅이 유체화를 아까 사용을 했다 보니까 킬각까지 나오나 했는데.
예. 공허유충을 이렇게 얌얌 예.
보고 있는데, 예, 대놓고 보고 있는데요.
보고 있는데 진짜 마음 찢어지죠.
아니 그리고 공허 유충 입장에서도 이거는 리신이 벌써 아이템이 저렇게 나왔어. 약간 놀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예.
이거 줘야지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예.
아이템이 잘 안 나와도 뭐 사렘 정글러면 충분히 soloing이 가능하거든요.
예, 일방적으로 얻어맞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예.
그렇긴 한데 아이템도 지금 빵빵하게 <laughs> 터져 있는 상태라.
맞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런 리신의 강력한 힘을 바탕으로 해서 이것저것에서 오브젝트에서의 이득을 보고 싶은, 예, 그런 KT가 될 것 같습니다.
와!
와!
파우트!
파우트!
파우트! 다릅니다.
진짜
야, 파우트!
다릅니다.
환상적인 챌린저스 데뷔전이죠, 파우트.
이야, 그렇습니다.
어떤 식으로 상대를 공략해볼까? 좀 느긋하게 계획을 세우고 있는 상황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드래곤부터는 KT도 가져갈 생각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전투가 뭔가 일어날 것 같죠? 일단
안 들어갔어요?
잘 피했고.
예, 피했고요.
안 들어갔고.
자, 이러면 소이부 오히려 앞으로 여기서 마법의 수정화살
네. 예, 오,
아, 일단
그냥
예.
소이브 터졌어요.
녹았습니다. 뒤에
아, 그리고 순간이동 왔는데
아, 순간이동했으면 아, 결과값이 뭔가 따라와야 되잖아요.
아, 진짜.
처음 문으로 그냥 빠져버렸죠, KT가. 예.
오.
KT 입장에서 굉장히 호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총체적 난국이죠. 정글, mid, bottom tier 다 1death씩. 강인!
해줘야죠.
강인!
강인만이 데스가 없습니다.
예. 최강인!
네.
여기서 진짜 분노하는 강인 보여줘야 될 것
태수!
그럼 분노 모드 나와야 됩니다.
같거든요. 예.
자, 전력상.
마법의 수정화살은
예, 전력!
자,
빗나갔고요.
예.
빗나갔으면요. 케이틀린 계속해서 슬슬
아, 좀
저게
긁어줍니다.
맞아요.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예. 전력! 일단 먹었어요.
오우!
그리고
만개!
개!
리신 녹일 수 있나요?
그리고 리신 데미지 나옵니까? 잡을 수 있습니까? 잡을 만한 상황!
오! 우박! 아니, 이게, 아니, 웨이의
오! 이러면 이거!
아니 잠시만. 그리고 리신 살았어요.
바드가 진짜 미친!
리신!
리신이.
아니, 미친 플레이
아!
와,
했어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웨이의 바드!
와!
캐리아인 줄!
그렇죠!
KT quadra kill.
챌린저스의 와!
Quadra kill 하이프!
설마.
이건 터져버립니다! 와, 챌린저스의 캐리어 웨이입니다.
와, 진짜 웨이의 바드 숙련도 기가 막힌데요.
와! 몸이 들어가서 이니시를 하는 돌격형 조합이 아니다 보니까 멀리서 뭐 애쉬 궁을 잘 맞춰도 뭐 진으로 살상연인을 맞추고 커트콜을 열어도 뭔가 화력이 빨리빨리 지원되는 게 아니라 상대가 방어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올 것 같거든요.
네.
그게 너무 골치 아픈 거죠.
자, 네.
그래서 레드만큼은 줄 수 없다. 마법의 화살 맞췄고요.
수정화살.
터뜨릴 수 있나요?
자, 이거 터뜨릴 수 있으니까 데미지가 나옵니까?
터뜨렸어요.
나왔습니다.
터뜨렸어요.
이 한타 이 다음은요.
터뜨렸어요. 네.
잘 잡고 잘 빠져주는 모습, 이런 걸 하나하나 계속해서 해야겠죠.
네. 제약골 먹었습니다.
그렇죠. 진짜 다 쏟아부어서 잡아야 되죠.
근데 예, 이게 예, 역으로
예.
기절?
턴으로 들어가서
이거 잡히는데요?
아 이게 위쪽에서 그 상태가 쪼이다 보니까 퇴로가 좀 막혔었죠, 아이보리 입장에서.
아.
네, 전광판에 한 줄 요약이 떴네요.
나 안 타나 이 생각 들었을 텐데
<laughs> 네.
네.
탈 상황이 안 됐죠.
자, 타기가 좀 어려웠었고요. 자, 여기서도 다시 한번 쫓아가면서 계속해서 방해하고 있습니다.
와.
집으로 가는 것도 귀찮게 해주고 있어요.
네.
자, 용의 분노. 자, 계속해서 이렇게 텔 타고 올라.
뽀삐가 그냥 진짜 아니 괴롭힘을 너무 심하게 당하고 있죠 지금.
아우! 어디 집이.
근데 상대는 한 30점 이미 가져간 상태거든요.
아, 그렇게 됐군요.
예.
너무 불합리하죠, 딱 들어봐도.
네. 자, 이러면 아이보리도 음파 맞았고요. 자, 만개.
아, 수비형 만개가 나오면 안 됩니다.
아, 공격형으로 나와야죠.
그리고 넥서스 노출됐어요 지금.
아, 쌍둥이도 다 날아갔어요.
열렸으니까 들어갑니다.
이제 끝내러 들어가자.
자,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바로 먹을 필요도 없다는 거죠 지금.
예. 예, 하이프 선수의 뭐랄까요?
자, 예.
굉장히 성실한 딜이 눈에 띄는데요.
그렇죠.
<laughs> 예, 열심히 열심히 때려요.
그래도 기회가 된다면 어떻게 뭐 안 될까요?
열심히 열심히 때려요.
진짜 열심히 때려.
아까부터.
자, 이 한타지만 그대로 넥서스는 날아갑니다. 자, 강의.
그래도 리신 녹였어요.
예.
자, 여기 가기도
기적의
근데
어렵고.
한타를 한번.
하이프의 저 딜 어떡할 거예요?
아, 안 되네요.
하이프의 딜.
아니 그리고
예, 계속 때리는데요.
편안합니다.
상태가 그 긴 거 모드 온했어요.
예, 이거 계속 때려요.
그렇죠.
넥서스 노출.
이렇게 잡아내면서 무난하게 경기를 승리해내는 KT 롤스터입니다.
아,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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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한 경기는 이렇게 끝내는 거야. 예, 라고 가르쳐주는 것처럼 와, 이번 경기 본인들의 장점을 이렇게 활용하니까 게임이 참 쉽게 흘러가는군요.
아, 그렇죠. 그렇죠.
POG는 바로 파우트
와, 파우트의 신드라.
아,
선수입니다.
네.
아, 신드라의 운영이 좋았다.
파우트 단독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1세트도 아칼리가 받았으니까.
맞습니다.
네.
예.
단독이네요.
저희가 오늘 지표나 이제 POG가 <laughs> 그런 경우가 있어서 조금 헷갈리고 있는데 파우트 단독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앞 경기에서도 아칼리 하드 캐리, 아칼리 쇼였었고, 예, 이번 경기는 아주 수월하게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게끔 그 중간에서 역할을 잘해줬었던 파우트의 신드라였습니다.
와, 그렇죠.
와,
다시 한번 경력직에 진짜 그 힘이 제대로 나온 것 같고 파우트 선수를 앞으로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경력직 다르네요.
맞습니다.
네.
LPL에서 활약했을 때 그렇게 뭐 확 튀는 존재감을 보여주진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게 또 존재감이 묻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정말 쟁쟁한 선수들과 템포 맞춰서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기 때문에 비슷한 느낌의 존재감이 나왔었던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LPL 상대 미드 라이너들도 치는 미드 라이너들 굉장히 많았을 거거든요.
예. 와, 장난 아니죠. 예.
네.
<laughs> 거기에서 어쨌든 경쟁했던 선수니까 여기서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 시청자분들도 많은 칭찬을 아끼지 않고 해주고 있는 파우트 선수의 대단한 경기력이 나왔었기 때문에 예, 충분히 축하받을 자격이 있고요.
맞습니다.
부담되는 데뷔전에서 이 정도의 플레이를 해줬다? 앞으로의 파우트 선수의 체급, 경기력, 이것은 저희가 더더욱 기대할 수밖에 없는 거겠죠. 자, 인터뷰 준비 중인 예, 파우트 선수고요. 아, 뭐 순하게 생긴 이런 느낌이었었는데요. 인터뷰 준비가 된 건가요? 준비됐습니다. 인터뷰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